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수업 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사 단원 힘과 마음을 모아서에서 두 번째 시간 하나 되는 기쁨에 대해 볼 거예요. 교과서는 칠십사 쪽부터 칠십칠 쪽까지 네 쪽이 되겠네요. 자, 진행해 볼까요? 지난 시간 잠깐 떠올려보면 우리가 생활 속에서 협동이 필요한 상황을 이야기해보고 꾸준히 실천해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집하고 학교, 그러니까 가정과 학교에서 진행을 해봤는데, 가정에서 협동이 필요한 상황에는 집에서 대청소하거나 때 가족과 협동하여 집안일을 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뭐 각각 써본 게 있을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대로 실천하고 있었나요? 일주일 동안? <laughs> 학교에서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함께 과제를 할 때 역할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다. 여러분들이 각자 적은 거 있는데 어때요? 일주일 동안 좀 실천해 보셨어요? 네, 좋습니다. 이제 칠십사 쪽으로 넘어와서 오늘의 내용입니다. 하나 되는 기쁨. 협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하하 협동 단계를 보며 협동을 잘하는 방법을 익히고 생활 속에서 실천해보자고 하네요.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협동의 힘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보고 개와 개미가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보고 봅시다. 자, 영상 보셨죠? 개는 이제 혼자 있었으면 분명히 새한테 잡아먹힐 거였단 말이에요. 다 같이 모여가지고 집게를 짠 해가지고 새의 털을 다 깎았죠. 그래서 이겨냈고, 개미는 한 마리씩 붙었으면 개미알기한테 다 먹혔을 텐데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개미알기를 이겨냈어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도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협동한 경험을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려운 모든 과제를 함께 해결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감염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계속 노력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있는 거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럼 오늘입니다. 오늘은 이제 하하하 협동하고 나는 잘 실천했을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하하하 협동입니다. 하하하 협동, 이게 대체 뭘까 한번 알아볼까요? 웃음소리 하하하인 것 같은데, 자, 칠십오 쪽 보면 딱 나와 있어요. 하하하 협동에 나와 있죠. 먼저 이렇게 그림이 아래 있네요. 같이 나무를 심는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하하하 협동을 알아보면 짜잔! 하하하 협동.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하나하나 계획하고 하는 일을 나누어 맡아 협동해 볼까요? 동그랗게 모여 기쁨을 나눕시다. 이렇게 다섯 가지네요.
그럼 먼저 하나씩 알아보죠. 하나의 목표를 향해. 여러분들 어떠한 상황에서 무엇을 하려고 협동하나요? 친구들과 함께 의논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웁니다. 목표를 정해야 돼. 왜 협동을 하는지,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서로 의견을 존중해야겠죠. 존중. 이 존중 굉장히 중요해요. 친구 얘기 존중하면서 이야기 끝까지 들어줘야 돼. 중간에 끊으면 안 돼. 서로 의견 조율해서 하나의 목표를 정합니다. 두 번째, 하나하나 계획하고입니다. 함께 노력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친구들과 논의하죠. 어떤 방법으로 달성할 건지 계획을 해야겠죠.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이야기하는 과정이 있대. 근데 이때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하고요. 서로 질문에 성의 있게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방법을 논의할 수 있으니까. 세 번째, 하는 일을 맡아, 나눠 맡아. 나, 너, 우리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 각자 역할을 나눠 맡아보자, 맡아보자고 하네요. 그래서 계획한 내용을 실천하면서 협동을 해치는 행동이 생긴다면 서로 의논해서 문제점을 해결할 필요가 있겠죠. 역할을 잘 나눠가지고 한번 해봅니다. 자, 네 번째, 협동해볼까요? 계획한 내용을 실천하면서 협동을 해치는 행동이 생기면 서로 의논해 문제점을 해결합니다. 협동하는 과정에서 협동을 해치는 행동이 생기면 서로 의논하여 문제점을 해결하는 거. 이거 당연하죠. 서로 의논해서 문제점을 해결하는 거예요. 만약 그런 행동이 생기면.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는 요청을 해. 나 도와줘. 그러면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와줘야겠죠. 모든끼리 같이 하는 거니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동, 그렇게 모여 기쁨을 나눕시다. 우리가 협동에서 얻은 기쁨을 함께 나눠요. 협동의 과정을 함께한 친구에게 고마워, 잘했어, 격려하고 그러는 거죠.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진행해 보자고요. 지금 모두는 계획의 주제를 정하고 하는 게 있어요. 이제 칠십육 쪽으로 갈 건데, 하하하 협동 단계에 따라 모둠별로 계획을 세워 협동해 보자고 합니다. 모둠별 계획의 주제, 지금 예시로는 모둠 청소하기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청소가 아니어도 모둠끼리 신문지, 정해진 신문지 크기 위에 오래 버티기 활동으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 활동을 하고 싶으면 선생님 저희 오래 버티기 활동 하고 싶어요 이렇게 예쁘게 말한다면 선생님이 그렇게 바꿔주실 수도 있어요. 일단 교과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계획의 주제는 모둠 청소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또 다른 걸로 한번 적어보죠. 모둠 청소하기가 아니어도 좋아요. 어떤 걸 할지 모둠별로 얘기를 한번 나눠서 정합니다. 그 다음 일 단계 목표, 하나의 목표. 우리의 목표는 모둠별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이다. 목표를 적으면 되겠고요. 이 단계 하나하나 계획하고 청소하기 전에 책상 위 그리고 서랍에 있는 물건을 정리한 후 역할을 나눠 청소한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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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거지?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뭐 이런 식이죠. 그럼 여기는 책상 위에 있는 물건 정리 일 단계, 이 단계 서랍에 있는 물건 정리 삼 단계 역할을 나눠 청소한다. 이런 식으로 되고 있고요. 삼 단계 하는 일을 나누어 맡아네요. 누가 어떤 일을 할 건지 모둠끼리 나누면 되겠죠. 청소하기였으니까 물건 정리하기, 왜냐하면 정리를 잘하니까. 땡땡 이 땡땡은 쓰레기 분리배출, 분리배출을 잘하니까. 박땡땡은 바닥을 쓸어. 왜? 꼼꼼하게 쓸수고 청소하니까. 조땡땡은 먼지를 닦아. 성격이 깔끔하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조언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협동을 한번 해보는 거죠. 사 단계 협동해볼까요? 여러분들이 맡은 역할을 잘 해보고 도움이 필요할 때, 혼자는 못할 때, 그때는 도와줘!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모든 친구들이 도와줄 거예요. 오 단계 동그랗게 모여 기쁨을 나눕니다. 라고 해서 청소를 잘한 친구를 칭찬하고 잘하지 못한 친구를 격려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조금 부족했던 친구도 잘했어, 괜찮아, 더 열심히 하자, 이렇게 응원하고 격려하는 그런 내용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일, 이, 삼, 사, 오 단계 하하하 협동에 맞게 모둠별로 주제를 정하고 한번 해보세요. 아까 대체활동으로 신문지 위에 오래 버티기였으면은 목표가 신문지 위에 최대한 오래 버티기가 되겠죠. 거기에 맡아서 각자 이렇게 역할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하하하 협동 지금부터 십 분 동안 계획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하고 실천까지 해볼 거예요. 시작! 자, 계획 다 짰죠? 그럼 지금부터 십 분 동안 이제 협동을 진짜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획한 대로 청소였으면 자, 문 열고 시작합니다. 시작! 네, 하하하 협동 잘 실천해 보셨나요? 계획도 하고 실천도 하고 그랬을 건데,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나는 과연 잘 실천했을까?
그럼 칠십칠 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한번 해보죠. 잘 실천했는지 점검해 봅시다. 짜잔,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 써 있습니다. 일단 날짜를 먼저 써야겠죠? 날짜 쭈루루룩 써보세요. 오늘부터 내일, 모레 이렇게 오 일 동안 딱 날짜를 써보세요. 주말을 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 번 친구의 얘기를 끝까지 잘 경청하며 의견을 존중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경청은 귀를 기울여 듣는 거, 잘 들었냐고, 귀 기울여서 무시하지 않고 잘 들었는지 이 얘기예요. 그래서 보고 잘했으면 동그라미 두 개, 보통이면 동그라미 하나, 노력이 필요했으면 세모, 친구말 자꾸 끊었다 그런 친구들은 이제 세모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동그라미 두 개. 이 번 모르거나 이해되지 않는 것은 질문하고 친구의 질문에 성의 있게 대답했나요? 이것도 동그라미 두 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 체크해보세요. 오늘 날짜만 체크하셔야 돼요. 오늘만 지금 해봤으니까 오늘만. 다음 삼 번 각자의 장점을 고려해 역할을 공정하게 나누어 맡는, 공정하게. 그리고 모든 친구들이 협동의 과정에 참여했나요? 여기서 공정은 공평하고 올바른 것이라고 써있죠? 올바르고 공평하게 잘 나눴는지, 이렇게 잘 참여했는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동그라미 두 개. 사 번 문제점이 생겼을 경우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나요? 도움이 필요한 경우 어, 도움을 요청했나? 선생님 저는 도움이 필요하지 않았는데요. 했, 했던 경우면 서로 의견을 잘 나눴으면은 동그라미 두 개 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협동의 과정을 함께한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서로 칭찬하며 격려했나요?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그랬다면 동그라미 두 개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남은 지금 사 일도 더 실천해 보도록 하자고요. 여러분들이 적었던 대로 말이죠. 모든 별로 화이팅! 자, 다음 시간에는 협동하기 위한 올바른 선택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신나는 수업 광티비였고요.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힘낼 수 있게요. 그럼 다음 도덕 시간에 만나요. 안녕!